안녕하세요. 영어 스피킹 코치 성재원입니다. 영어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쉽고 재미있게 하나씩 하나씩 영어 문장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오늘 배울 영어 대화는 이와 같습니다. 실상에서 많이 보이는 문장들인데요. 영어로 바꿔보려고 하면 어, 괜히 어렵게 느껴지는 이 문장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대화입니다. 샌드위치 좀 만들어 주실래요? 라고 하니까 좋아요. 우리 샌드위치랑 같이 커피 마셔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잠깐 멈춤 버튼 누르시고 여러분이 먼저 만들어 보셔도 괜찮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이죠. 샌드위치 좀 만들어 주실래요? 이거 바꾸면요. Can you make me a sandwich? 이렇게 됩니다. 일단 가장 많이 쓰이는 패턴 중에 이런 게 있어요. Can you? 이게 상대방에게 뭐뭐 좀 해주실래요? 라고 물어보는 거고요. 반대로 Can I? 라고 하면 제가 뭐뭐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거 두 개는 정말 많이 사용하니까 상황이 딱 왔을 때 바로 나올 수 있게 Can you? Can you? Can I? 이렇게 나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동사를 사용해서 나머지 부분 꾸며볼 건데요. 여기서는 make가 만들다이지만 make 다음에 어떤 사람이 나오고 어떤 사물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누구에게 뭐뭐를 만들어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냥 make a sandwich 하면 샌드위치를 만들다. Make me a sandwich 라고 하면 나에게 샌드위치를 만들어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앞에 can you까지 더하면 Can you make me a sandwich? 나한테 샌드위치 좀 만들어줄래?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Can you make me a sandwich? Can you make me a sandwich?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대답합니다. 좋아요. 우리 같이 샌드위치랑 커피 마셔요. 네, 샌드위치 만들어줄게. 커피랑 같이 먹자. 이렇게 하고 있죠. 이거 영어로 바꾸면 Okay, let's have a sandwich and coffee together. 이렇게 했습니다. 자, 뭐뭐 합시다. 앞에서는 뭐뭐 해줄래? 라고 can you로 했다면 우리 뭐뭐 해요? 라고 하면 let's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Let's. 우리 뭐뭐 해요. Let's. 뭘 하자고 하고 있죠? 일단 샌드위치를 먹읍시다. Have a sandwich. 이 have는 가지고 있다라는 의미로 주로 사용되는데요. 어떤 음식을 먹거나 마실 때도 우리가 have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have a sandwich and coffee. 샌드위치랑 커피를 먹자. 그리고 뒤에 together, 함께 먹자는 의미까지 더해줬습니다. 자, 전체 문장 천천히 다시 해볼까요? Okay, let's have a sandwich and coffee together. 한 번 더요. Okay, let's have a sandwich and coffee together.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방금 했던 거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샌드위치 좀 만들어 주실래요? 영어로 어떻게 했죠? Can you make me a sandwich?
한 번 더 보고 해볼까요? Can you make me a sandwich? 어, 좋아요. 우리 뭐 샌드위치랑 커피 같이 먹어요. Okay, let's have a sandwich and coffee together. 한 번 더 해볼게요. Okay, let's have a sandwich and coffee together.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 대화로 넘어가 보면요. 이번에는 그녀는 나에게 아침을 만들어주곤 했어요. 어, 그녀 매우 친절했군요. 자, 그래서 뭐뭐 해주곤 했군요 라고 했잖아요. 첫 번째 문장 보면 아침을 만들어주곤 했는데 지금은 만들어주지 않아요. 이런 느낌으로 얘기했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영어 문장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좋습니다. She used to make me breakfast. 뒤에는 똑같아요. Make me breakfast. 나에게 아침을 만들어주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근데 이번에는 can you가 아니라 she used to를 사용해 봤습니다. 단독으로 그냥 used to라고 하면 예전에 뭐뭐 하곤 했는데 지금은 그러지 않다. 네, 중요한 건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만약 제가 예전에 매일같이 영어 공부를 하다가 요즘에 영어 공부를 전혀 안 하는 거예요. 그러면 I used to study English. 아이고, 나도 영어 공부하곤 했는데. 이렇게 과거를 바라보면서 나도 그랬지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여기서도 그녀가 예전에는 처음에 막 열심히 만들어주다가 나중에 귀찮은 거예요. 그러면 아이고, she used to make me breakfast. She used to make me breakfast. 이런 느낌으로 사용해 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전에 그랬는데 지금 안 해. 이런 느낌을 떠올리면서 used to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make 다음에 사람, 그 다음에 무엇을 만들어 주었는지 이 형태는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나올 수 있도록 나중에 me 대신 뭐 him이나 철수, 영희, 미나, 마이크 사람 이름 다 바꿔주시면 되고요. 어, 아침 외에도 뭐 lunch를 넣을 수도 있고 dinner를 넣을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무엇을 만들어 줬는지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하죠. 그녀는 매우 친절했군요. 그녀는 친절했군요. 영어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She was very kind. 뭐 친절하거나 자상하거나 오, 되게 성격이 좋네. 이럴 때 사용할 수 있는 칭찬 중에 하나가 kind입니다. 보통 착하다고 할 때 우리가 kind를 많이 떠올리는데요. 그냥 kind가 아니고 very kind. 정말 친절하고 정말 착했어요. 그리고 지금도 만약 친절하면 she is라고 하겠죠. She's very kind. 그녀는 친절해. 그런데 앞에서 used to, 예전에 그랬고 지금은 안 그렇다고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칭찬 또 과거로 갑니다. She was very kind. 아, 그녀는 매우 친절했었군요. 사실 아침을 만들어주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아, 친절했구나. She was very kind. She was very kind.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천천히 복습해 볼게요. 그녀는 나에게 아침을 만들어주곤 했어요.
She used to make me breakfast. 한 번 더 해볼까요? She used to make me breakfast. 그러니까 그녀는 매우 친절했군요. She was very kind. 어, 습관적으로 is 나올 뻔했는데요. 과거니까 she was very kind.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뭐 실수로 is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뭐 상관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계속 계속 공부를 하면서 생각을 할 거기 때문이죠. 만약 이번에 한 번 배우고 앞으로 영어 문장 안 배우고 말하기만 할 거야 라고 하면 어, 실수를 조금 조심해 주셔야 되지만 우리는 얘기하고 또 문장 만들고 또 배우고 매일같이 저랑 같이 해주실 거잖아요. 그러면 지금 실수를 했다고 하더라도 지나고 다시 만나면 아 맞다, 그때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데, 이렇게 계속 순환할 수 있기 때문에 말하기를 할 때 특히 내가 문장을 만들 때는 굉장히 편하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배울 때 집중해 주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대화 상황 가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나 밤새도록 술 마셨어 라고 하니까 야, 그래서 네가 피곤해 보이는구나. 막 다크서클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아, 나 건강관리 좀 해야겠다. 어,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했던 대화 그대로 <laughs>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 나 밤새도록 술 마셨어. 물론 A가 제가 아니고 친구가 A입니다. 저는 밤새도록 술을 마시지 않아요. 영어로 I stayed up all night drinking. 저는 술을 마셔도 맥주 한두 잔 마시고 열 시, 열한 시에 칼같이 귀가를 하는 이 모범생 스타일이기 때문에 절대 I stayed up all night 하지 않아요. Stayed up. Stay는 머무르는 건데 stay up, 끝까지, 이 up이 위로 올라간다는 느낌도 있지만 끝까지 무언가를 한다는 그런 뉘앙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I stay up, 그 다음에 all night까지 하면 이 밤새도록 버티고 있는 느낌, 밤새도록 뭔가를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I stayed up all night. 네, 뒤에 all night 없어도 보통 뭔가 밤을 새다라는 느낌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I stayed up all night. 자, 그 뒤에 여기서 끝내도 되지만 ing 형태, 동사에다가 ing를 붙여서 뭐뭐 하느라 밤을 샜다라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여기서는 마시는 거죠. 뒤에 뭐 다르게 표현 안 하고 그냥 drinking만 넣어도 술을 마시다 라는 표현이 됩니다. 뭐 우유를 마신다고 밤새지는 않았겠죠? 그래서 이런 건 뉘앙스로 자연스럽게 들어가시면 돼요. I stayed up all night drinking. Drinking이 아니고요. 입을 약간 모아주세요. R 사운드가 앞에 있으면 입을 모은 상태에서 drinking. 약간 Jew 사운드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I stayed up all night drinking. 잘하셨어요. 만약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느라, 영어 공부를 하느라 밤을 새셨다면 I stayed up all night studying English. 너무 좋네요. <laughs> 이렇게 가시면 돼요. 하지만 밤을 샐 것까지는 없고요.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강의 틀어두시고 따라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생활 속의 습관으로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렇게 대답해줘. 그래서 네가 피곤해 보이는구나. 아, 그래서였구나. 라고 얘기한다면 That's why you look tired. 자, 의문사, 뭐 what이나 why 같은 게 문장 중간에 등장하잖아요. 여기서도 문장 가장 앞이 아니고 that's why 이렇게 중간에 등장하면 뒤에는 네, 바꾸지 않고 주어 동사 순서대로 오시면 돼요. 여기서도 you look tired. 온전한 문장이 등장했죠? You, 너는 look, 뭐뭐처럼 보이네. Tired, 피곤해 보이네. You look tired. 너 피곤해 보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앞에 that's why랑 붙이면 that's why, 그래서 뭐뭐였구나. 뭐뭐한 이유가 이거였구나. You look tired. 네가 피곤해 보이는 이유가 그거였구나 라는 말이 됩니다. That's why. 이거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이런 느낌으로도 단독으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상대방이 뭐 얘기하면 이해 못하고 있다가 아, that's why. 혹은 뒤에 붙여서 That's why you look tired. 아, 밤새도록 술 마셨어? 그럼 당연히 피곤하지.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건강관리 좀 해야겠어. 스스로한테 아, 내가 내 몸을 좀 돌봐야겠다. 건강관리를 해야겠다. 라고 한다면 I need to take care of myself. 이렇게 돼요. I need to. 나는 need, 필요가 있는 건데요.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I need to. 요 덩어리로 같이 외워주시면 돼요. I need to, 나는 뭐뭐 할 필요가 있어. You need to, 너는 뭐뭐 할 필요가 있네. 이런 느낌으로 주어만 바꾸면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뭐 할 필요가 있냐면 take care of myself. Take care of. 누구누구를 돌보다라는 느낌이 있어요. Take care of. 이런 덩어리 표현 같은 거는 한 번에 외워주시면 됩니다. Take care of. 누구누구를 돌보다. 뭐 철수, 영희, 뭐 아니면 my dog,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대상이 등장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내가 나를 돌본다고 얘기하고 있죠. 이럴 때는 me가 아니고 나 스스로를 돌보는 거니까 myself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I need to take care of myself. 한번 해볼게요. I need to take care of myself. 나는 내 스스로를 돌볼 필요가 있어. 나 좀 돌봐야겠어. 건강관리 좀 해야겠어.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나는 밤새도록 술을 마셨다. I stayed up all night drinking. 한 번 더 해볼까요? I stayed up all night drinking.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네가 피곤해 보이는구나. That's why you look tired. 한 번 더요. That's why you look tired. 아, 나 건강관리 좀 해야겠어. I need to take care of myself.
I need to take care of myself. 좋습니다. 자, 오늘 한 일곱 문장에서 열 문장 정도 짧은 것들을 한번 해봤는데요. 네, 바로바로 나오지 않는 게 사실 정상이긴 해요. 이게 한 번 배웠다고 바로 나오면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할 필요가 없거든요. 아마 영어 다 잘할 겁니다. 근데 사실 이게 외우면 또 다음날 그 다음날 되면 아, 이거 뭐라고 하더라, 분명히 배웠는데 라고 까먹는 순간이 올 건데요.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매일같이 비슷한 문장을 배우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시간 날 때마다 돌아오셔서 다시 정주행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넘기는 것보다 제가 추천드리는 건 하루에 한 문장이라도 제가 여기 건강관리 좀 해야겠어 적어놨거든요. 이거 스스로에게 네, 생각하면서 문장 만들어보고 다시 한번 찾아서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이 댓글까지 남겨주신다면 수동적인 공부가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꼭 한 번쯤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